안녕하세요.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 오늘은 따뜻한 국물 국수를 준비했어요. 제가 또 맛나게 볼게요. 재료는 미리 씻어서 준비해 놨어요. 국수 이 인분, 실파 두 개, 청양고추 세 개. 이 간단한 또 재료로 제가 맛나게 볼게요. 실파를 아주 쫑쫑쫑 썰어주세요. 청양고추도 반 갈라주셔서 쫑쫑쫑 썰어주셔야 돼요. 매운 걸 싫어하시면 청양고추 개수는 좀 줄이셔도 좋아요. 썰기는 다 됐어요. 양념을 해볼게요. 다진 마늘 반 수저, 매실 액기스 한 수저요. 진간장이에요. 다섯 개, 참기름 한 수저, 통깨를 그냥 솔솔 뿌려주세요. 기호에 맞게 여기에다 고춧가루를 넣으셔도 좋아요. 자, 그래서 이제 국수만 삶으면 다 돼요. 적당한 물을 붓고 물을 끓여 주셔야 돼요. 물이 끓으면 국수를 이렇게 쫙 펼쳐주셔요.
국수가 끓어오르면 물 한 컵의 물을 가지고 절반만 부으세요. 그리고 다시 끓여주셔요. 또 끓어오르면 또 반 컵의 물을 붓고 다시 끓여주셔요. 자, 이제 다 됐어요. 불을 끄고 이제 끄집어내야 돼요. 국수를 따뜻한 채로 씻지 마시고 이대로 그냥 담으셔요. 그리고 이걸 삶아 놓았던, 삶았던 국물을 여기다 이대로 부으세요. 양념해 놓았던 양념 위에다 끼얹어서 비벼 드시면 돼요. 그리고 달걀을 절반해서. 자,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니 따뜻한 국수를 말아보았어요. 함께 만들어 드셔서 우리가 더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게요. 감사합니다.